월광욕. 이즈막에 꿈이 하나 있다면 인적 없는 지리산이나 설악산 자락쯤 들어가서 세상 속에서 입고 온 옷을 훌렁 벗어던지고 평평한 바위 위에 한 시간쯤 드러누워 있는 것. 하늘에서 천천히 기어내려온 달빛벌레가 내 귓바퀴며 겨드랑이며 허리며 사타구니를 마음껏 갉아먹도록 사지를 있는 대로 벌리고 누워있는 것. 마치 혼자서 대한민국 만세를 부르는 형상이겠지. 달빛벌레가 내 몸을 갉아먹다가 지치면 바람여자가 내 정신을 혓바닥으로 맛있게 핥아먹을 수 있도록 내 꿈은 내가 가진 것을 다 내주는 것. 따끔거려도 간지러워도 태연한 척 참는 것. 훌렁 벗고 드러눕기만 하면 내 욕망이며 희망이며 흉터도 갉아먹고 핥아먹어주겠지. 너도 그때 같이 가보지 않으련. 꽃 지는 날, 뜰 안에 석류꽃이 마구 뚝뚝 지는 날, 떨어진 꽃이 아까워 몇 개 주워 들었더니 꽃이 그냥 지는 줄 아나. 지는 꽃이 있어야 피는 꽃도 있는 게지. 지는 꽃 때문에 석류알이 굵어지는 거 모르나. 어머니, 어머니, 지는 꽃 어머니가 나 안쓰럽다는 듯 바라보시고 그나저나 너는 돈 벌 생각은 않고 꽃 지는 것만 하루 종일 바라보나. 어머니, 꽃 지는 날은 꽃 바라보는 게 돈 버는 거지요. 석류알 만한 불알 두 쪽 차고 앉아 나 건들거리고. 굴뚝. 아궁이에서 굴뚝까지는 입에서 똥구멍까지의 길. 비좁고 컴컴하고 뜨겁고 진절머리 나며 시작과 끝이 오목한 길. 무엇이든지 그 길을 빠져나오려면 오장육부가 새카매지도록 속이 타야 한다. 그래야 세상의 밑바닥에 닿는다. 겨우. 저 빈집의 굴뚝. 아궁이에서 굴뚝까지는 입에서 똥구멍까지의 길. 비좁고 컴컴하고 뜨겁고 진절머리 나며 시작과 끝이 오목한 길. 무엇이든지 그 길을 빠져나오려면 오장육부가 새카매지도록 속이 타야 한다. 그래야 세상의 밑바닥에 닿는다. 겨우. 저 빈집의 굴뚝을 들여다보면 매캐한 슬픔이 타는 아궁이가 있을 것 같고 아궁이 앞에 사타구니 벌리고 앉아 불을 지피는 여자가 있을 것 같고 불꽃이 혀를 날름거리며 눈가의 주름을 핥을 것 같고 아이들은 대여섯이나 바글바글 마루 끝에서 새처럼 울 것 같고 여자는 아이들 입에 뜨신 밥알 들어가는 것 생각하며 가슴을 쓸어내릴 것 같고 그러나 지금 굴뚝의 비애는 무너지지 않고 제 자지를 세우고 있다는 거. 쌀 안 치는 소리, 끝없는 잉글뿔의 열정, 환한 가난의 역사도 뱉고 토해낸 지 오래된 저 굴뚝은 사실 무너지기 위해 가까스로 서 있다. 삶에 걸린 병든 사내들이 쿵 하고 바닥에 누워 이 세상의 뒤쪽에서 술상 차리듯이.